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양시장 큰 흐름 없이 지속 횡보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그 전부터 우리가 좀 예상을 했잖아요. 요번 주에는 빅 이벤트들이 많기 때문에 관망세가 짙게 나올 거다, 이미 예상을 한 부분이기 때문에 뭐 시장에 대해서 문제가 있거나 그런 것도 전혀 아니고, 이런 잠잠한 지루하다고 하면은 좀 지루할 수 있는 이런 시장이 이십팔 일까지는 연출될 걸로 보여지는 부분이 있고, 지금의 상태의 분위기면은 이번 에프오엠씨 이후에 시장이 한번 좀 세게 반등이 나올 여지가 남아있다. 그래서 요번 주 이십팔 일 이후부터는 우리가 만족할 만한 시장의 상승에 대해서 기대를 할 수 있다라고 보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시장이 올라와도 무언가에 대해서 수익적인 부분을 내려고 하면은 좋은 종목을 잘 매수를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고 보셔야 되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내용을 브리핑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항상 여러분들한테 좋은 종목들에 대해서 같이 브리핑을 해드리고 시장에 대해서도 전략적인 부분도 공유를 해드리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꼭 한번 도 놓치지 마시고 꾸준하게 시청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승일이랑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해드릴 거니까 영상 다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뭐 지금이 시장 막바지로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뭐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그냥 그런 잠잠한 흐름적인 부분이 나온다. 지금 개인들 매수세라든지 외국인들 매수 매도, 그 다음에 기관들 매도 이렇게 보면은 뭐 그렇게까지 뭐 버라이어티하게 큰 흐름적인 부분은 안 나오고 있다라고 보면은, 이번 주에 국내 대기업들 그리고 미국 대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줄줄이 대기를 하고 있고 에프오엠씨까지 있기 때문에 시장이 조금 탄력이 떨어지고 관망세가 짙어지는 거는 뭐 어쩔 수 없고 우리가 다 이미 예상을 하고 다 예측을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당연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또 세세하게 보면은 이미 우리가 다 준비를 하고 알고 있는 내용들이에요. 한 번 더 자이언트 스텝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를 다 알고 있잖아요. 몰랐어요? 알고 계셨잖아요. 그래서 이슈가 이미 시장에 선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딱히 공포스러운 상황도 아니고, 뭐 실제로는 어떤 결정이 있을지 또 추가적으로 어떤 말을 또 얘기를 할지 향후의 계획이 언급될지에 대한 불확실성을 해소를 기다리는 시간 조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장이 뭐 잠잠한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뭐 크게 걱정을 하거나 여러분들이 막 미치겠다, 너무 안 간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할 필요도 없는 그런 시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말씀을 드리고 제가 좀 직장인분들이 보셔야 되는 어떤 스타일을 좀 보셔야 되는지 차트적인 것들, 내용적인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일단 중간에 광고 한번 보시고 오실게요, 여러분들. 자, 지금 여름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일 개월에 삼십삼 일, 삼 개월에 삼십삼만 원, 일 개월에 십일만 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선착순 딱 다섯 분만 받고 바로 마감을 할 거예요. 공일공 팔육일구 구구구일 이쪽 번호로 성함 뭐 홍길동 아니면은 뭐 이영애, 전지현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랑 실시간으로 같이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이런 것들 뭐 금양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뭐 시초가로 들어가서 빨리빨리 잘 먹고 나오면은 수익 챙길 수 있는 거고, 뭐 아주아이비 이런 것도 우리가 빨리빨리 들어가서 잘 먹고 나오면은 뭐 수익 내는 거에 있어서는 그냥 도가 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뭐 현대로템 이런 것들도 뭐 쭉쭉쭉쭉 올라가는 거 있고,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것들 뭐 씨비아이 뭐 이런 것들 뭐 수익적인 부분 에코프로비엠 뭐 팔 퍼센트, 나노 씨엠에스 뭐 이 퍼센트, 비코바이오 매드 이런 것도 뭐 먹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깔끔하게 잘 먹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오셔서 일 개월에 십일만 원 정도는 여러분들 수익 다 빼드릴 수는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보면은 우리가 시장을 보면서 전략적인 부분을 굉장히 잘 짜야 돼요. 뭐 치밀하게 짜야 돼요. 근데 제가 갖고 있는 이 두, 투트랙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하나는 단타성으로 빨리빨리 좀 잘 먹고 나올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 실적이나 뭐, 뭐 모멘텀 내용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좋은데 바닥에서 이제 머리를 슬며시 드는 요런 친구들을 우리가 시간적인 부분이 걸리더라도 매수를 하면은 굉장히 재미를 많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요런 거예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영상 다 증거가 있으니까 뭐 케이에이치 바텍이라든지 클래시스 요런 것들에 대해서 차트가 워낙에 바닥권까지 내려와 있는 것들, 그 다음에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뭐 바텍, 케이에이치 바텍 말고 그냥 바텍 요것도 어제 뭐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요런 것들 차트가 바닥에서 이렇게 딱 고개를 드는 요런 친구들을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은 뭐 속도의 차이도 있고 시간적인 부분이 걸릴지언정 우리가 수익 내는 거에 있어서는 그렇게까지 어렵지는 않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뭐 에코마케팅 요런 것들을 딱 보면은 바닥을 찍고 굉장히 잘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최근에 에코마케팅이 안따르 상장 모멘텀으로 가는데, 같은 온라인 마케팅 쪽 같은 경우에는 나스미디어를 좀 우리가 묶어서 봐야 된다. 나스미디어. 자, 요런 걸 보면은 바닥에서부터 딱 찍고 고개를 빼꼼 드는 것들, 요런 것들이 굉장히 괜찮다고요. 어제 뭐 한 가지 말씀을 드렸던 자, 이글벳 요런 것들도 바닥에서 기어다니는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 나스미디어는 지금 바닥권에 있는 스윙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보면은 여러분들 차트도 워낙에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고, 오늘 빼꼼 고개를 살짝 내밀었잖아요. 그래서 스윙에 진입하는 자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온라인 마케팅이 여러분들 뭔지는 아시잖아요. 아이고. 그래서 쉽게 말하면은 인터넷으로 광고를 하는 거예요. 에코마케팅은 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쿨럭 미니 마사지기, 그 다음에 뭐 센스맘 에어 매트리스. 쿨럭 미니 마사지기 같은 경우에는 원래 마사지 용도로 나온 제품은 아닌데 이걸 에코마케팅이 받아서 마사지 용도로 활용을 하면 좋다, 이렇게 접근을 좀 달리해서 초대박을 터졌던, 초대박이 터졌던 거 단일 상품으로 뭐 거의 오천억 원 가까이 팔아먹었고, 센스맘 에어 매트리스도 단일 품목으로 매트리스 시장에서는 좀 독보적이다. 지금도 뭐 굉장히 잘 팔리고 있는 부분. 그래서 에코마케팅 다음으로 좀 갈만한 게 나스미디어인데, 이게 비슷한 사업을 영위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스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케이티랑 좀 친하다, 같이 엮여 있다. 그래서 이번에 케이티가 오티티 합병을 했잖아요. 근데 국내 최대 규모다 뉴스를 여러분들 당연히 뭐 보셨을 거고, 이거 관련해서 수혜를 받을 수 있고 실적도 좋고 괜찮은 종목 중에 하나다. 실적적인 부분을 보면은, 자, 여기서 보면은 나스미디어가 매년 매년 그래도 꾸준하게 증가 증가가 되고 있고, 영업이익도 뭐 꾸준 꾸준 꾸준하게 이렇게 이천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이렇게 꾸준하게 증가를 하고 있고, 실적도 나쁘지가 않아요. 뭐 적자 기업도 아니고. 그래서 스윙주는 여러분들이 분명히 굉장히 뭐 지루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자주는 안 드리는데 사놓고 기다리기만 하면은 이게 슬금슬금 올라가는 재미가 있다니까요. 특히 직장인 분들은 요런 거를 굉장히 잘 활용을 하셔야 돼요. 직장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단타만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막 빨리빨리 무언가를 좀 수익을 내려고 하시려고 하셔도 뭔가 내가 샀는데 회의를 갔다 왔어. 근데 다 빠져 있어. 윗꼬리 쭉쭉 달려 있고. 그러면은 그런 분들은 오히려 그런 거는 시간이 되실 때 하시면 되는 거고, 요런 것들 스윙주 바닥에서 딱 머리 드는 야금야금 올라가는 요런 재미가 있는 요런 종목들, 케이에이치 바텍 보세요 여러분들. 뭔가 빠르지는 않지만 어, 생각했던 것보다는 빠르게 올라가지만 바닥에서 야금야금 야금야금 야금 올라가는 거, 요런 것들, 요런 거를 여러분들이 하시면은 수익적인 부분이 조금은 더 편안하게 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일단 뭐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면은 오늘 뭐 윗꼬리 달고 내려온 거는 살짝 아쉽기는 해요. 근데 두산 에너빌리티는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무조건 이거는 때려 죽어도 알에스아이 삼십 이하, 이거 아니면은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차라리 뭐 다른 쪽 지투파워라든지 비에이치아이라든지 뭐 서전기전이라든지 오르비텍이라든지 에너토크라든지 뭐 다른 쪽 원전을 보는 게 훨씬 더 낫고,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기다렸다 알에스아이 삼십 이하, 요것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원전 쪽을 보면은 지금 이집트 엘바다 원전 계약 체결 임박 소식에 상승이 나왔어요. 팔월 중순 이집트 엘바다 원자력 발전소 사 기의 이 차 측 건설 사업의 최종 수출 계약을 맺을 걸로 보여지는 부분이 있고, 그동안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에 러시아 소속인 일 차 측 사업 수주 업체를 향한 국제사회 제재 가능성이 뭐 발목을 잡는 건 아니냐 뭐 이런 우려적인 부분이 있었는데, 일단 뭐 이 업체는 제재 대상에 포함되어 있지는 않는 걸로 전해지기는 하지만 한수원이 선정을 하고 협상을 진행해온 것으로 좀 알려져 있다. 단독 협상 대상자로. 그래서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원전 이후에 십삼 년 만에 수조 원대 수출 계약이 성사가 되면은 원전업계가 숨통을 틔우는 데 도움이 될 걸로 좀 예상이 되는 부분이 있고, 한수원이 이 차 측 시공이라든지 기자재 공급 설치하는 계약을 따낼 경우에는 금액은 수조 원대로 예상이 되는 부분, 앞으로의 원전으로 원전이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긴 사업 중에 하나기는 한데 이게 한번 따오기만 하면은 굉장히 돈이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는 분명히 또 추가적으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상승의 모멘텀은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원전 끝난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직까지도 가야 되는 모멘텀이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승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단타적으로 좋아하는 패턴 중에 하나예요. 여기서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하락 하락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게 좀 양봉으로 돌렸을 때 우리가 좀 매수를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면은 여기서도 똑같아요. 상승이 나오고 하락적인 부분이 나오고 양봉으로 돌렸을 때 우리가 분할적으로 매수를 하고 어느 정도 지지 구간을 만들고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요번에도 여기서 상승이 나오고 하락이 얼마나 빠질지에 대해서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좀 일정 부분 양봉으로 우선 돌려놓고 지지 구간을 만든다라고 하면은 그때 여러분들이 매수를 들어가시면은 좋은, 단타적으로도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뭐 오늘 당장 빠지냐 아니면은 뭐 내일 더 빠지냐 뭐 언제 사야 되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는 있는데, 뭐 날짜에 대해서 우리가 팩트로 지정을 할 수는 없어요. 그냥 딱 보고 양봉으로 돌리고 어 지지 구간을 만드네, 어 나는 좀 안정적이네, 올라가려고 할 힘을 비축을 하는구나, 그때 여러분들이 사면은 충분히 수익적인 부분이 나올 수 있다. 지금은 시장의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무조건 안정적으로 들어가는 게 최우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고, 승일 같은 경우에도 뭐 과거에는 윤석열 테마로 움직였던 부분이 있고 지금 최근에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는 것도 품절주 성향이 굉장히 있다. 특수관계인이랑 자사주 지분이 약 칠십칠 퍼센트이기 때문에 품절주의 성향이 굉장히 강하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회사가 뭐 화장품 원재료라든지 부자재 요런 것들, 그래서 최근에 중국 코로나 봉쇄 완화랑 맞물려서 화장품 관련주들 상승이 나왔을 때 이 승일도 같이 상승이 나왔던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내용적인 부분도 내용적인 부분이지만 확실하게 지지를 만드는 거를 보고 그때 들어가도 저는 늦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항상 시장은 확실하게 우리가 파악을 하고 안정적으로 해야 된다, 요거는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